넘버 uh, 식스 어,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에쓰리 프레시 나 베스트 푸드 신선하지만 신선하지만 빠른 베스트는 아닌 음식. Do you think 당신 어, 당신 생각합니까? That you can fulfill 스스로를 만족시킵니다. 만족시킨다고 you daily need 매일매일의 일상의 n e 필요 또는 욕구를 per 비타민즈 앤 미네랄스, 비타민과 미네랄에 대한 일상의 필요를 만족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Just by p o p p i 은 원래 티기다죠. 팝콘 할 때. 근데 여기서 먹다입니다. 단지 알약을 먹으로써이 치모니 매일 아침 그렇게 할수다고 생각하는 요 Certain pills. c e 예, 명사를 수식할 때는 어떤, 또는 특정한레스해입니다 밑에 처럼, It 서 s certain that he is 비동사 뒤에서 서술적으로 쓰일 때는 뭐 확실한 이런, 이런 뜻으로 주로 쓰입니다. 이 t 서 s certain that he is 그가 정직하다는 것은 확실하다. 예. Although certain i l l 비록 특정한 알약은 can supply. 공급할 수 있지만, 제공할 수 있지만, some additional vitamins. 약간의 추가된 비타민을 투어 다이트 식사의 뉴트리셔니스트 영양학자죠. 원 영양학자들은 원 경고합니다. Against this way of thinking, 이런 음, 사고 방식에. In our r 베스 h e 드 라이브즈 s t food lives, 우리의 성급 급한 로시트 베스트 푸드 삶에서는 and mineral. 비타민과 미네랄 비타민과 미네랄은 하드 어렵습니다. To combine, combine는 어, 얻다라는 수고입니다. And Many people foolishly believe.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어리석게도 believe 습니다 They can stay healthy, 건강하게 머물 수 있다고. 예, 이걸 주시면 주격 보호 리라 헬시가 없습니다. 어, 부사로 쓰습니다 해서는 건강하게는 해서 크지만 헬시 헬스, 형사로섭말합니다 But just by taking vitamin pills, 단지 비타민 알약을 먹음으로써. 예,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필은 만족시키다라는 뜻이고요. 파버 예, 필하면 알약을 먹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서튼이 어, 명사 표면 어떤이고 이렇게 비동사 띄으면 확실한 이런 뜻입니다. 예, 컴바이은 없다라는 수가입니다. 이상입니다.